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께 힘을 얻고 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그 비결은 하나님을 송축함에 있다라고 오늘 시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오늘도 새 힘을 얻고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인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을 맺고 있는데 1절에 이렇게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왜 찬양을 해야 되는가? 그 이유를 다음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예루살렘을 세우시며라는 이 말씀을 보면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했던 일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한 손에는 농기구를 잡고 있었고 또 한 손에는 무기를 잡고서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경계를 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완공했지만 16년 동안 그들은 버려진 땅 그리고 깨어진 그 성벽 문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불타버린 성벽, 그 성문 앞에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백성들과 함께 한 일이 무엇이었느냐면 이 나라의 성문, 성벽을 세우는 일을 집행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옷을 벗지도 않았고 물을 기르러 갈 때 무기를 들고서 갔습니다. 그들은 16년 동안 조각난 예루살렘 성벽을 마침내 52일 만에 완공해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조각난 성벽만 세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조각난 마음도 그렇게 하나님은 고치시고 싸매시는 분이시다라고 시인은 찬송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잘 아시는 줄 믿습니다. 누가 나의 심령 깊은 곳을 만지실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상심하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문자적인 뜻을 찾아보니까 마음이 깨져서 조각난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여기에서 찢기고 또 여기에서 마음이 상하고 참 관계적으로도 아픔이 많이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가정 안에서 정말 그런 아픔들도 많은 그런 가정들이 참 많이 있는데 하나님은 찢어지고 조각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인생을 맞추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과 또 찢어질 대로 찢어져서 아무리 많이 조각난 상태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조각난 아픔들을 싸매어 주시고 맞춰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면 우리의 조각난 인생도 하나님이 반드시 만져주시고 고쳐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조각난 우리의 인생을 맞춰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찬양은 그러기에 우리의 힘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직 주님을 경배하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고 기뻐하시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10절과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말의 힘은 군사력을 가리키고 있고 또 사람의 다리는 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군사력과 같은 힘을 의지하고 자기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소망하고 바라보는 그 사람들만이 온전히 하나님을 기대하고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오늘 주 앞에 찾아오고 겸손한 자들, 이렇게 복을 받을 자들이다라고 오늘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서 참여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가 이와 같은 자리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돌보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말의 힘이나 아니면 자신의 다리를 기뻐하는 것을 내가 목적으로 삼을지, 아니면 진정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목적으로 삼을지를 항상 선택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도 고스란히 우리에게 남겨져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시고 그를 통해 일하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하고 계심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오늘도 나를 도와주시는 분으로 믿으며 살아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반드시 이러한 약속이 주어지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8절과 9절을 보십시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며 주 앞에 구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하늘의 구름을 덮으시고 비를 준비하셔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지금 선포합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아주 중요한 축복의 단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물이 아주 귀한 나라입니다. 물이 모든 생명들에게는 다 필요합니다. 강수량이 적고 또 토질이 석회석과 사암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그 땅에는 지하수도 없기 너무 어려운 땅입니다. 이른 비가 적당한 시기에 내려야만이 제때 씨를 뿌릴 수가 있고 늦은 비가 내려야만이 이 농작물을 결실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은혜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은혜로 채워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것 주님이 잘 아십니다. 나에게 필요한 은혜, 이른 비, 늦은 비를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셔서 나에게 채워주십시오. 오늘도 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의 앞날에 하나님이 비를 준비하여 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사업과 일터에 하나님이 비를 준비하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가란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비를 준비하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오늘 가득합니다. 13절 보십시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문빗장은 우리의 가정입니다. 가정을 견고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세대는 기성세대도 있었지만 젊은 세대들이 아마 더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살아가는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언하시지요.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이 성에서 안전하게 살아가게 하시겠다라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백성들에게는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을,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마다 견고한 가정이 다 되게 하시고 자녀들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14절에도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여기서 경내는 경계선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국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라를 평안하게 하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 나라의 또 대한민국을 평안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성도들은 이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전심으로 나와 또 이와 같이 믿음으로 간구하는 자들에게 여러분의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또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 즉 수고의 결실을 주시고 건강한 삶을 날마다 살아가게 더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되 먹을 것을 구하는 그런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주님 앞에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냥 단순히 목적으로만 살게 되면 우리는 실망하기가 쉽고 신앙이 왜곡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공급자이심을 온전히 믿으시고 이 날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날, 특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찬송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일용할 찬송이 우리 삶 속에 가득하여지기를 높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